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3년 9월에 출고된 2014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5만 킬로미터, 오토미션이고요. 판매 금액은 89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3년 9월 27일 출고 2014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25만 5천 킬로미터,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조수석 앞 펜더가 교환이 됐고요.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공회전 상태 양호하고 오일 유량 적정하고 냉각수 누수 없고 냉각수 수량도 적정하고 오일 누유 없고 미션 오일 누유 없고 미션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요. 등속 조인트도 양호하고 다른 부분도 다 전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차를 주행거리가 많은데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측면 사진, 앞좌석, 앞좌석. 굉장히 깨끗하네요. 주행거리가 많은데도 시트나 이런 부분 보면 굉장히 깨끗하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25만 5,942km. 그리고 에어컨 바닥은 코일 매트 장착을 해놨고요. 휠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주행거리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3년 9월에 출고된 2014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5만 5천 킬로미터, 오토미션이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상태는 너무 좋아 보이고요. 판매 금액은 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